사람과 사람이 이어지는 그 모든 순간. 잘가라는 인사 대신 다른 말이 하고 싶었다. 하지만 그 말을 하면 다시는 다시는 너와 걸을 수 없게 될까봐 평소처럼 너와 산책을 하던 중 조금 달달한 투샷을 연출할 때쯤이었을까 어 뭐야 학생들 같이 한 n t s 조금은 갑작스러운 다소 황당한 합석제가 들어왔다. 다소 갑작스럽긴 했지만 이런 저런 이야기를 나누던 중 그는 문득. 내게 말했다. 자네 말이야. 네? 여자친구한테 잘해줘. 조심을 이으면안 돼. 여자친구라니 내심 기뻤던 나는 애써 표정을 감추고 네 얼굴을 보았다. 때 너의 표정은 당황과 부정 사이에 그 어딘가 이건 아닌 것 같은데 라고 말하는 듯한 너의 표정에 내 마음은 철렁하고 바닷속 그렇게 너의 눈치를 살피던 중 그는 한마디를 더 보탰다 며칠이나 됐어 <laughs> 얘기 해야지, 우리는 그냥 친구예요. 아마 앞 으로 도 <laughs> 일주일 됐어요. <laughs> 뜨거워. 그 달밤 너의 그 한마디 으... 응. 난 정말이지 부채만 있었어도 그때 하늘을 날았을 텐데 정말로 말이야 저 우리 말이야 래썸투는 <목소리> 당신의 소중한 이야기와 함께 합니다. <목소리>